안녕하세요. 오로지 노인만을 생각하고 있는 오로지 노인 생각의 이지혜입니다. 오늘은 11번째 시간 반복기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동영상을 켰습니다. 네, 오늘 드린 반복기호는 왜 필요할까요? <laughs> 네, 반복이라고 하는 건 똑같은 악보가 똑같이 한 번 더, 그리고 그것들을 진짜 말 그대로 반복하는 건데요. 곡이 반복기호 없이 그냥 쓰면 너무 길어지는 악보를 반복되는 구간을 이런 기호를 써서 악보를 좀 더 줄이는 거죠. 안 그러면 악보가 너무 길어지니까 저희가 보는 데 있어서 좀 다소 헷갈릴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좀 완화시켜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도돌이표를 가장 기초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데요. 도돌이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역할이 있을 때도 있고 아니면 이쪽이 없이 한쪽 끝에만 있는 역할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만약에 마주보고 있는 역할이 있을 때는 지금 연주 순서에 와 있는 것처럼 1, 2, 3 그리고 도돌이표가 앞에 있는 쪽으로 다시 가서 4, 5, 6 이런 순서대로 가요. 지금 도돌이표가 마주보고 있는 거는 마주보고 있는 쪽으로 가라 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이런 표시가 없는 곳도 있습니다. 그때는 무조건 처음으로 가셔야 돼요. 제일 중요해요. 마주보고 있으면 마주보고 있는 쪽에, 마주보지 않으면 아주 처음으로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돌이표 이외에도 영어로 써있는 D.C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다, 카포라는 친구를 줄여서 쓴 친구인데요. 처음으로 돌아가란 뜻이에요. 아까 저희가 도돌이표에서 요렇게 되어 있는 친구 있었죠. 이 친구의 역할이 다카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처음으로 돌아가란 뜻이죠. 마주보는 친구가 없어요. 여기서는. 네, 그냥 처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처음으로. 그렇게 처음으로 갔다가 요렇게 생긴 영어로 되어 있는 피네라고 읽거든요. 피네라고 써있는 표시가 있는 에서 연주를 마칩니다. 참고적으로 이 피네라는 영어 이 표시는 겹세로줄 위에 있어요. 아, 위에나 아래? 네네. 근데 겹세로줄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도 가끔 쓰이는 부분이라 제가 기재를 해드렸는데요. 얘는 뜻이 두 개가 있어요. 좀 전해드리자면 요렇게 생긴 지금 눈처럼 생긴 이 친구 이름은 페르마타라고 하고요. 이 친구를 우리 한국말로는 느림표라고도 부릅니다.
뜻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음표 위에 있으면 그 음표를 기준으로 두세 배 길게 연주를 해라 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이 페르마타가 이렇게 지금 있는 이런 겹세로줄 위에 있으면 거기서 곡이 끝남, 네, 곡이 끝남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거 느림표인데 두세 배 늘려주는 건데 왜 여기 있어? 라고 또 생각하신 부분이 있으실 텐데, 네, 이렇게 뜻이 두 개를 갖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읽기는 페르마타라고 읽는데 그게 음표 위에 있으면 두세 배 길게, 그 다음에 겹세로줄 위에 있으면 곡이 끝남 해서 요 연주 순서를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오래죠. 다섯, 여섯, 끝났어요. 그래서 순서는 1, 2, 3, 4, 1, 2, 땡 <laughs> 이렇게 연주를 합니다. 네, 요번에 설명드릴 친구는 달세뇨 D.S라고 써있는 달세뇨 친구인데요. 달세뇨는 말 그대로 이 친구도 영어로 쓰자면 아이고, 달세뇨라고 합니다. 근데 뭐 그건 중요하지 않아서 사실 이렇게 쓰지는 않았어요, 저희는. <laughs> 네, 요렇게 많이 쓰니까요. 달세뇨라고 하고 세뇨 표시가 있는 마디로 가서 연주하란 뜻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세뇨는 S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그 S랑 비슷한 요런 모양으로 세뇨 표시를 합니다. 이 친구는 뭐냐면 저희 아까 설명에 요런 친구가 있었죠. 도돌이표가 있어요. 이렇게요. 설명드렸었죠, 아까. 요렇게 되어 있어서 처음으로 가는 건 다카포였지만 달세뇨의 느낌은 요렇게 마주보는 애 있죠. 요런 친구가 표기를 하자면 달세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이거고 얘가 이거니까요. 그래서 달세뇨는 세뇨 있는 마디로 가서 연주하란 뜻입니다. 그림으로 말하면 요거지만 글씨로 쓰자면 이 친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서 이 친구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갔는데 달세뇨가 있네요. 그럼 세뇨 있는 곳으로 가야죠. 해서 다섯, 여섯, 끝나라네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순서가 1, 2, 3, 4, 3, 4 이런 식으로 2, 3 뭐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신 달세뇨, 그냥 세뇨, 다카포, 피네, 도돌이표 요것들을 꼭 이해를 하시면 악보를 보시는데 이 곡 원래 이런 곡 아닌데 왜 이렇게 짧아졌어? 라고 <laughs> 생각하시지 마시고 표시가 꼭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신 후에 반복 기호를 사용해서 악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페이지 30쪽을 보시면은요, 여기 잠깐 이론 공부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같이 풀어볼 건데요. 지금 이 친구는 도돌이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그쵸? 이렇게 그림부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네, 몇 번부터 진행을 해야 될까요? 네, 1번, 요거부터 가야 되니까요. 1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3번. 도돌이표니까 다시 한번 2번 마디를 한 후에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넘어가서 4번 요렇게 갑니다. 네, 혹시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지금 요거를 제가 지워놨어요. <laughs> 네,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지? 하고서 한번 지금 정지 화면을 틀어놓으신 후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연주 순서를 보면 지금 여기에는 어떤 친구가 있나요? 다카포 친구가 있네요. 다카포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맞아요. 맨 처음으로 오라 그랬어요. 그러면 악보대로 하면 1번을 연주하시고 2번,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4번. 다시 처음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다시 한번 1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끝나라고 했으니까 그까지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우리 선생님들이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다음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떤 애가 있나요? 세뇨, 달세뇨라는 친구가 있어요. 달세뇨는 세뇨 있는 곳으로 가야 되니까 세뇨를 찾아보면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세뇨가 있는 곳에 다시 2번, 3번 곡이 끝났어요. 네, 우리 선생님들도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이쪽을 풀어보세요. 네, 마지막 문제인데요. 이 친구는 설명을 안 했었는데 앞에 설명이 없었는데 여기서 한번 배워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되게 특이한 애가 있어요. 이런 박스가 있죠. 네, 근데 이 박스가 1번이라고도 써있고 이 친구는 2번이라고 써있어요. 이게 뭐냐면 처음에는 요만큼을 하고 두 번째 할 때는 이쪽으로 오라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1번, 2번, 3번. 그 다음에 도돌이표니까 다시 앞으로 가서 1번, 2번. 근데 1번을 했으니까 일로 안 가고 이렇게 넘어가요. 4번.
이해하셨어요? 처음에는 1, 2, 3 요거 했어요. 이제 3, 1, 2, 4 두 번째로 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첫 번째 거를 박스를 연주하고 반복해서 두 번째 왔을 때는 두 번째 박스를 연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주 순서를 잘 적어보세요. 요거에 힌트를 드리자면 얘가 이렇게 한 마디일 때도 있고 한 세 마디 정도 되어 있을 때도 있고 요 박스에 걸쳐져 있는 친구까지 1마디, 그 다음에 2마디도 그 박스 걸쳐져 있는 애부터 2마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곡에 그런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볼 때 아, 이거 라고 생각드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오늘 반복 기호에 대해서 좀 잘 이해하셔서 악보 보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